호산나. <laughs> 우리 이렇게 오늘 즐겁고 기쁜 날 우리 박문숙 선교사님 선교방송 개국을 축하드립니다. 지금은 요한계시록 시대잖아요. 온 세상 마지막 시대인데 선과 악을 구별짓고 하나님 백성이냐 사탄의 백성이냐 이 구별짓고 심판하시는 때입니다. 이러한 때에 무엇보다도 복음이 가장 절실한 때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통해서 사람들이 변화받고 하나님 백성들이 되고 또 선에 속하고 구원받는 영혼들이 많아져야 되겠습니다. 이러한 마지막 시대에 방송으로 땅끝까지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은 굉장한 수고가 들어가는 일이고 또 크나큰 의미가 있고 보람과 좋은 결과가 있는 방송 사역인 줄로 믿습니다. 이 찬양 선교 방송은 새해에 원대한 꿈을 가지시고 기도하면서 믿음과 성령의 인도 따라 사역하시면서 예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방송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또 신본주의 신앙에 입각해서 예수 중심으로 5대 정신, 사랑, 평화, 공의, 정직, 진실, 이 5대 정신 윤리 도덕성으로 방송 선교를 펼치시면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의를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보물을 아끼지 아니하고 준다는 잠언서의 말씀의 경험이 많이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 끝으로 찬양 선교 방송은 승리 주시는 찬양의 능력으로 개인이 승리하고 가정이 승리하고 선교 방송이 승리하고 사회의 승리가 일어나고 또 국가, 세계의 위대한 승리의 영향력을 끼치시고 세계 1억 명에라도 찬양 복음 방송이 전파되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감화 감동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랬습니다. 이 찬양 선교 방송을 통해서 전 세계의 구석구석 방방곡곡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의 증인 되시는 방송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축하드리며 금은 경제가 넘쳐서 마음껏 방송 선교하시는 그런 방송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